오늘은 두브로브니크, 크로아티아의 두브로브니크로 여행을 하겠습니다. 두브로브니크를 치면 크로아티아로 연결이 됩니다. 쭉 줌인해서 아드리아해를 거쳐서 두브로브니크로 들어갑니다. 두브로브니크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, 성이 있는 곳입니다. 그래서 빙 돌아보는 겁니다. 그리고 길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Main Street. Main Street는 이 길입니다. Main Street를 쭉 걸으면서 나른한 오후를 즐기겠습니다. 그리고 바닷가를 한번 나가보죠. 네, 바닷가로 나왔습니다. 보이는 바다가 아드리아해입니다. 이곳을 배경으로 미야자키 하야오가 마녀배달부 키키를 찍었다고 합니다. 일단 여기서 멈추기로 하겠습니다.